여러분께서 앞으로 가등기 되는 입찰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마음 푹 놓고 입찰할 수 있는 방법은 이월 이일 날 A가 가등기를 했습니다. 삼월 삼일 날 B가 가압류를 했습니다. 차차 하나하나 알아보게요. 가압류는 금액이 등기돼, 가등 금액이 등기 된다 안 된다? 안 된다는 것도 알아두세요. 그래야 다음 시간에 이해, 이해합니다. 첫째, 이럴 때는 입찰하십시오. 왜냐하면은 등기, 야, 저것 때문에 아씨, 천 건 중에 한 건인데. 첫째는 이 가등기권자가 뭐예요? 이미 경매를 신청, 강제경매 아니에요. 이미 경매 신청하면 이 가등기는 백 퍼센트 무슨 가등기다? 담보다. 따라서 이때는 입찰을 하십시오. 아셨어요? 뭐일 때요? 부탁드립니다. 뭐일 때요? 임의경매. 임의경매 뭐예요? 가등기권자가 직접 경매 치는 거죠. 그때는 이 가등기는 뭘로 본다? 근저당. 아셨어요? 어. 그래서 근저당은 낙찰된 금액을 배당받고 뭐한다? 소멸한다. 따라서 가등기권자가 소멸하면 가압류도 소멸해서 가부부속 낙찰 의뢰 소유권이 넘어오기 때문에 오직 단 하나 이것밖에 안심하고 입찰하는 방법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